안녕하세요. 규모있는TV의 규입니다.
몹니다.
어쨌건 결론은 소개팅 같은 걸 할 때도 아무래도 보이죠. 근데 진짜 그런 경험이 있어?
아, 그 보이는 거는 알고 있는 거지. 내가 그거를 이제 소개팅 할 때 얘기하면서 앞니가 삐뚤거리는데 저 교정을 나중에 하러 오래 와야 되나 하는 속으로 생각하진 않지.
아, 그치. 그렇게까지는 생각 안 해. 그러면은 다 좋은데 구강구조가 마음에 안 들어.
아, 구강 구조가 마음에 안 드는 종류도 여러 가지 있잖아.
종류가 또 있나요? 그거 난 거기까지 생각 안 해봤는데. 그러니까 그렇죠.
3급 부정교합이다, 2급 부정교합이다, 뭐 이런 게 있잖아. 그런 선은 아니지.
이것도 선호도 얘기구나. 선호도.
너는 3급이 싫다며.
네.
나는 2급이 싫어. 내가 2급이라.
저도
내가 양악 전돌이라서 양악 전돌.
측모를 이렇게 보면은 <laughs> 손가락을 대기면 됩니다.
만지지 마. 드럼스틱 있다. 아, 이거 웃긴데?
<laughs> 거의 닿네.
봐봐, 나 턱이 안 맞잖아. 아, 이거 상대적인 거니까.
예.
코랑 입술이랑 턱은 다 상대적인 거니까.
교정 치료를 할 때 여러 가지 안모 분석하는 그런 계측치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입니다. 사실은 미의 절대적인 기준이 아니고요.
모는 교정 원장이라 그걸 신경 쓴다.
예, 모는 교정을 주로 하기 때문에 그런 걸 굉장히 신경 쓰고.
치과 종사자들 중에는 그런 구강 위생 상태에 신경 쓰는 사람 많아. 워낙 스케일링 하면서 막 보고 하니까.
맞아요. 실제로 치과 위생사인데 뭐 입안에 무슨 보철물이 있거나 뭐 그런 거 되게 싫어하는.
지금 당장 치석이 엄청 많은 거. 그러면 아말감 6개 이상.
아니 근데 저는 그런 그거는 아니 근데 그거는 투레스트라고 하는 게 충치가 너무 많이 진행돼가지고 치아 뿌리만 남은 거예요.
루트레스트. 루트레스트.
방치가 됐다는 거니까.
그러니까 이성 친구가 루트레스트야. <laughs> 이거는 못 나가겠다는데. <laughs> 이성 친구가 루트레스트야.
이거 안 돼, 안 돼, 이씨.
안 돼.
<laughs>
임플란트 한 사람.
아, 괜찮아.
아, 임플란트 괜찮아?
난 괜찮아. 아니 그럼 다 좋은데 임플란트를 해가지고 싫어? 그건 아니지.
루트레스트는?
그건 아니지.
<laughs>
<laughs> 근데 그게 있어요. 다 좋은데 그게 문제야. 그럼 해결할 수 있어요.
해주면 되지 내가.
해주면 돼. 하지만 첫인상에는 분명히 악영향을 끼칠 것 같긴 해. 좋은 사람이고 이제 정말 만날 사람이라고 생각이 들었을 때 이게 크리티컬하진 않을걸요?
맞아. 내가 그 얘기해보니까 결론은 나도 마찬가지인데 삐뚤거리는 거나 뭐나 뭐 보통 그냥 보통 일반 사람이 생각하는 그거 정도로는
응. 맞아요. 결론. 아, 물론 보인다. 왜냐면 우리의 관심사고 우리가 아침 출근했을 때부터 퇴근할 때까지
반대로 말하면 치과 쓰는데 그거 모르는 게 더 이상한 걸 수도 있어.
그러니까요. 늘 보고 신경 쓰는 건데 이성을 만났을 때 그 부분이 안 보인다? 그거는 거짓말이죠. 그죠?
어쨌든 나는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는다.
뭐 저도 마찬가지.
예전에 그런 게 있었어요. 얘기를 해주신 얘기인데 부부가 있었는데 뭐 중년 부부였는데 그 교수님의 환자였대요.
음, 음,
환자였는데 그분이 부분 틀니를 결혼 전부터 끼고 있었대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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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본인의 환자였대. 숨기고 지금까지도 모른다고 했었어요. 네.